금은 지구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금은 별의 마지막 단계에서 핵융합과 중성자 포획 과정을 통해 생성됩니다. 이후 초신성 폭발이나 중성자별 충돌로 우주에 흩어지고 이 먼지가 지구에 축적되면서 우리가 사용하는 금이 된 것이죠. 과학자들은 원소의 원자핵을 변화시켜 금을 만드는 실험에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의 물리학자 케네스 베인브리지는 수은 백구십팔 동위원소를 고속 중성자로 쪼여 금으로 변환하는 데 성공했죠. 하지만 이 과정은 비용과 효율성 측면에서 큰 한계를 가집니다. 입자가속기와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며 만들어지는 금의 양은 극히 소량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금을 대량으로 만들지 못할까요? 첫째, 비용 문제입니다. 입자가속기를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이 금의 실제 가치보다 훨씬 높습니다. 둘째, 효율성 문제입니다. 초당 극소량의 금만 생성 가능하며 대량 생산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셋째, 방사성 위험이 존재합니다. 이 과정에서 방사성 동위원소가 생성될 가능성이 있어 안전 문제를 해결해야 하죠. 미래에는 기술 발전으로 금 생성이 현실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소형 입자 가속기와 고효율 핵 변환 기술이 등장하면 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비용과 에너지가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행성 채굴 기술을 활용해 우주에서 금을 확보하는 방법도 논의되고 있죠. 마지막으로 나노 기술로 금의 물리적 특성을 모방한 대체 물질을 개발해 금의 역할을 대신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금을 만드는 것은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미래의 기술 발전과 우주 탐사를 통해 금에 대한 인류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